붓다께서 몸소하신 붓다의 불교에 근거한 우리들 불교. 대중견성을 펼치고자 전법하시는 김재영 법사님의 잔잔한 울림. 우리 불교 무엇이 문제인가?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불교 무엇이 문제인가? 출가 우월주의 이것이 문제다. 우리 모두 함께 살아나는 길. 누가 승보인가? 왜 삼보인가? 왜 기의 대상인가? 삼보기, 삼보에 대한 경배. 이것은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자발적 동기의 발로이다. 어떤 신성한 권위에 대한 종속적 복종도, 출가승들의 우월성에 대한 재가 대중들의 동의도 아니다. 삼보에 대한 예배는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고통을 풀어주고 어둠 속에서 밝혀주는 데 대한 감사와 공경의 순수 신앙을 자발적으로 발로하는 것이다. 예배는 어떤 경우 어떤 상황에서도 일방적 제도적으로 규율될 수 없는 것이다. 삼보기, 삼기이란 무엇인가? 어느 때 세존께서 라자가하의 가짜붓다에 계실 때 브라만 학인 마가가 붓다의 담마를 듣고 이렇게 상기를 발효하고 있다. 존자 고따마시여 훌륭하십니다. 존자 고따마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듯이 가려진 것을 열어 보이시듯이 넘어진 것을 일으켜 세우듯이 어둠 속에 등불을 밝히듯이 존자 고따마께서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담마를 밝혀주셨습니다. 그런 까닭에 저는 이제 세존이신 고따마께 기합니다. 그 담마에 기합니다. 그 상가에 기합니다.
세존이신 고따마시여, 오늘부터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저를 제가 제자로서 받아들여 주소서. 삼보는 무엇에 의해서 주어진 권위가 아니고 중생을 제도하려는 다함 없는 연민과 헌신의 청정한 행위에 의해서 결정된다. 출가승의 헌신에 대한 재가 대중의 자발적 동기로 발로된다. 중생구제 이에 숨이 넘어가는 순간까지 헌신진력하신 붓다 석가모니, 그래서 붓다 불보이시다. 중생제도 이하여 캄캄한 어둠에서 찬란한 광명으로 밝히시는 붓다의 담마, 그래서 담마 법보이시다. 중생제도 이하여 스스로 법을 깨치고 탁발 유행으로 법을 전파하시는 현성들, 그래서 상가 승보이시다. 아리아 상가에 관하여 부처님은 이렇게 규정하신다. 승가는 훌륭하게 실천한다. 승가는 정직하게 실천한다. 승가는 현명하게 실천한다. 승가는 서로 잘 조화하여 실천한다. 이와 같은 승가는 곧 각자들의 공동체로서 공양, 대우, 보시, 공경받을 만하고 세상에 위없는 복전이다. 각자들의 공동체, 깨달음의 길로 들어선 출가승 성승, 이들이 승보이고 기의 대상이다. 이러한 승보의 개념은 붓다에 의하여 확립된 담마이고 부파불교, 대승불교에서도 계승되고 있다. 구사론이나 대지도론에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 출가승들에게 합장 경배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비구, 비구니 그 자체로서 고귀하기 때문이다. 출가승들을 공경 공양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출가승들은 가람을 수호하고 역경 속에서도 불교의 역사를 수호해 오기 때문이다. 출가승들을 찬탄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많은 출가승들이 도처에서 피땀 흘리며 가난하고 병든 동포들 돌보며 헌신봉사의 길로 걷고 있기 때문이다. 출가승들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출가승들은 불교도 평등 공동체 대중으로서 붓다의 법바퀴 굴리며 헌신개척의 길로 함께 나아가는 동반자이기 때문이다.
내가 삼보다. 내게 삼배하라. 이런 주장은 경전 어디에도 없으며 부처님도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다. 삼보에 대한 예배는 어떤 제도적 권위로 요구되는 것도 아니며 고귀한 자발적 동기에 의하여 발로되는 것이다. 공동체의 동반자들에게 먼저 다가가 인사하는 것은 아름다운 풍속이고 예의이다. 인사는 이렇게 서로 먼저 하는 것이다. 그러나 출가 우월주의는 단호히 거부되며 출가승들의 독점적 권위주의는 단호히 변혁되어야 한다. 나는 삼보다. 내게 삼배하라. 만일 이렇게 주장하는 출가승이 있다면 마땅히 이런 질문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스님께서는 깨달으신 성현이십니까? 아니면 깨달음의 길로 들어섰습니까? 출가 우월주의 왜 이렇게 문제 삼는가? 출가 우월주의, 소수 권력승들의 탐욕스러운 독점적 권위주의, 세계 불교사에 유례없는 한국 불교의 참담한 전도상. 이렇게 줄기차게 문제 삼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삼보 비방이다라는 비난에 주눅이 들어 물러설 일이 결코 아니다. 이 출가 우월주의 소수 권력승들의 독점적 행포, 이것은 이 나라 불교의 명운을 좌우하는 본질적 문제이고 심각한 현실적 과제이다. 불교계 뿌리 깊은 출가 우월주의, 탐욕스러운 독점적 권위주의, 이것 때문에 불교의 본질적 가치가 훼손되며 붓다 석가모니께서 이 세상에 오신 붓다의 대의가 훼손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의 고통 치유라는 본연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는 불행한 현실이 벌어지고 있다. 청정한 수행승들, 대중들이 빛을 잃고 있다. 사부대중 공동체가 파괴되고 불교가 세력을 잃고 주변적 종교로 몰락해 가고 있다.
선량한 재가 대중들이 무력한 추종자로 전락하고 있다. 주인공 되는 불교가 추종 불교로 변질되어 그 역동성 생명력을 상실해 가고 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많은 동포들이 떠나고 있는 현실이다. 이것은 청정한 담마에 어긋난다. 끊임없이 비판하고 성찰하고 법답게 변화시켜 가는 것이 진실로 삼보를 수호하는 일이다. 출가승들의 존엄을 높이고 우리 불교도 공동체 사부 대중들을 시대 정신의 주역으로서 기사회생시키는 일이다. 출가 우월주의, 소수 권력승들의 독점적 권위주의, 이것 때문에 우리 불교의 존엄성, 국민적 신뢰를 잃고 선량한 불교인들이 당당 주인으로서 자존성을 잃고 있다. 불교의 주역, 역사의 주역으로서 역할을 박탈당하고 출가승 눈치만 살피며 아무것도 못한 무능한 추종자로 전락하고 있다. 10월 27일 법랑같이 눈앞에서 출가승들이 짓밟히고 불교가 망해도 손 하나 쓸 수 없는 무능한 추종자로, 출가승 없으면 불교 없는 허망한 추종 불교로 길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떠나간다. 대중들이, 시민들이, 민중들이 떠나간다. 대중을 잃고 시민을 잃고 민중들을 잃고 어떻게 살아남을까? 어떻게 불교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출가승인들 존재할 수 있을까? 민중의 상실, 민중적 토대의 상실, 민중적 공동체의 상실, 민중들과 유리된 승단, 민중들 떠나게 만드는 독선 독점의 출가 우월주의. 이것이 한국 불교의 치명적 장애이다.
다음은 우리불교 무엇이 문제인가? 출가 우월주의 이것이 문제다. 우리 모두 함께 살아나는 길 주제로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